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에게 할 말이 아직도 많지만 너희가 지금은 그것을 감당하지 못한다. 그러나 그분, 곧 진리의 영께서 오시면 너희를 모든 진리 안으로 이끌어 주실 것이다. 그분께서는 스스로 이야기하지 않으시고 들으시는 것만 이야기하시며 또 앞으로 올 일들을 너희에게 알려주실 것이다. 그분께서 나를 영광스럽게 하실 것이다. 나에게서 받아 너희에게 알려주실 것이기 때문이다. 아버지께서 가지고 계신 것은 모두 나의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께서 나에게 받아 너희에게 알려주실 것이라고 내가 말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복음서 강복 드리겠습니다. 평화를 빕니다.
할렐루야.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은 무엇이죠? 어, 예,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은 정답이 무엇일까요? 네, 어, 정답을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수학적으로 계산했을 때는 삼이라는 답이 나옵니다. 하지만 오늘 삼위일체 대축일을 맞이하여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은 일이다 라는 진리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예전에 종신서원을 준비하던 겨울에 익산 글라라 봉쇄수녀원에 일주일 정도 머문 적이 있습니다. 그때 수녀원에서 오랫동안 원장직을 맡으시다가 물러나신 장그라시아 수녀님께서 성녀 글라라에 대한 특강을 해주셨는데, 그때 삼위일체 하느님에 대해서도 잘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느님 아버지께서는 당신 아들 예수님에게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권한을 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느님께서는 아주 가난한 존재가 되셨습니다. 아들은 아버지로부터 그 모든 것을 다 받았기 때문에 너무 놀라웠습니다. 이 모든 것을 다 나에게 주시다니. 너무 감사해서 아들은 아버지께 받은 모든 것을 다시 돌려드렸는데 거기에 순명이라는 것을 하나 더 보태어서 돌려드렸습니다. 이것을 모두 돌려받으신 아버지께서는 가만히 계셨겠습니까? 아버지는 또다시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사랑하는 아들에게 다 내어주셨습니다. 그러니 아들은 다시 자신의 모든 것을 아버지께 돌려드립니다. 이처럼 아버지와 아들이 서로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는 행위가 끊임없이 반복되는 것, 이것이 바로 성령입니다. 아버지와 아들 두 위격이 서로 주고받는 사랑이 바로 성령이며, 아버지와 아들이 서로에게 모든 것을 내어주고 싶은 생각이 들게끔 이끌어주시는 분도 성령이십니다. 저는 장그라시아 수녀님께서 들려주시는 이 이야기를 통해 삼위일체 하느님의 신비를 더 새롭고 깊이 묵상할 수 있었습니다. 삼위이신 하느님께서는 인간을 구원하시는 과정 안에서 제각기 다른 역할을 하셨습니다. 성부 하느님께서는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말씀처럼 한처음에 하느님께서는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느님께서 당신을 창조주 하느님으로서 드러내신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 성자 예수님께서는 참 하느님이실 뿐만 아니라 참 사람이신 분이십니다. 이러한 분께서 인간 세상에 내려오시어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구체적으로 당신의 말씀과 행적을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신 그분께서 에덴 동산의 문을 열고 그리로 들어가셨기 때문에 우리 또한 구원받을 수 있다는 희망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호자 성령께서는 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구원의 표지인 교회가 성령 강림을 통하여 구체적으로 이 땅에 세워졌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의 현존을 바라보며 이 세상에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확신할 수가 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완전한 분이십니까? 아니면 불완전한 분이십니까? 예, 완전한 분이시죠. 하느님께서는 완전한 분이심으로 완전하신 한 분만 계시면 세상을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하느님께서는 한 분이 아니라 세 가지 위격으로 존재하시겠습니까? 그 이유는 우리가 믿는 하느님께서는 나만의 하느님, 너만의 하느님이 아니라 우리의 하느님, 즉 공동체의 하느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공동체적인 신앙이기 때문에 하느님께서도 공동체로 존재하십니다. 그래서 삼위의 하느님께서 서로 사랑을 주고받는 모습을 통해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시는 것이고 우리는 그 본을 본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신비로운 세 가지 위격으로 존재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안에서 많은 신비로운 가르침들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세 위격의 하느님께서는 자신의 영광을 스스로 자신에게 돌리지 않으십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자신의 영광을 다른 위격의 하느님께로 돌리십니다. 하느님께서는 당신 자신을 드러내지 않으십니다. 그분께서는 이 세상에 예수님과 성령을 보내시고 예수님과 성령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깨닫도록 이끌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도 당신 자신을 드러내지 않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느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위로자 성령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에게 삶과 모범으로서 보여주셨습니다. 성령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의 시작을 알리는 성령께서는 하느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끊임없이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이러한 삼위의 하느님의 모습을 바라보며 우리가 묵상할 수 있는 것은 세 분의 하느님께서 모두 동등하게 신적 권위를 지니신 것처럼 우리 모든 사람들도 동등하게 소중하다는 것입니다. 한 반에 열 명의 학생이 있고 시험이 치러졌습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일 등부터 십 등까지 석차가 매겨지게 됩니다. 이 열 명의 학생들 중에서 가장 의미 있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일 등을 한 학생입니까? 이 등을 한 학생입니까? 아니면 마지막 등수인 십 등을 차지한 학생입니까?
세상의 관점으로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은 삼이라는 관점으로 바라본다면 일 등을 차지한 학생이 가장 값어치 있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일 등이 의미 있는 이유는 이 등에서부터 십 등까지 그렇게 등수를 차지한 친구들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절대로 일 등 혼자서 의미 있는 사람이 될 수가 없습니다. 일 등부터 십 등까지 순위를 매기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열 명의 학생들이 같은 학교, 같은 교실 안에서 함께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사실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어느 아이 할 것 없이 다 소중한 자녀들이기 때문에 성적은 성적일 뿐 그들이 가지고 있는 가치는 모두 다 똑같이 일 등입니다. 그러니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은 삼이 아니라 삼위일체의 신비, 어, 삼위일체이신 하느님의 신비처럼 그 정답이 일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삼위의 하느님께서 모두 같은 하느님이신 것처럼 열 명의 아이들도 모두 똑같은 하느님의 자녀입니다. 우리 모두 공동체 안에서 서로 돕고 살아야 함을 삼위일체이신 하느님께로부터 배울 수 있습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자신을 낮추고 다른 이들에게 영광을 돌릴 때 나 역시도 가장 소중한 존재로서 사랑받을 수 있습니다. 늘 공동체 안에서 사랑을 주고받으시는 삼위일체 하느님의 사랑을 묵상하며 우리도 그 사랑을 본받을 수 있기를 기도드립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